퇴근하고 반기는 건 어두운 밤길을 헤매며. 맞아? 퇴근, 퇴근, 퇴근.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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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어, 추워. 아, 추워. 배고파. 추워. 배고파. 더 무서운 건 내일도 출근이라는 거. 자, 오늘은 키 작은 직장인들에게 꼭 필요한, 위로는 늘릴 수 없지만 옆으로는 늘릴 수 있는, 적어도 기본 셔츠는 예쁘게 착장할 수 있는, 그렇기 위해 아주 아주 필수적인 운동, 팔굽혀펴기, 푸시업. 한 번에 50개 도전, 1분에 50개 도전. 할 수 있다, 할 수 없다. 할 수 있다 생각하면 할 수 있다. 시작! 44, 45, 46, 47, 48, 49, 50. 다 했다. 해냈다. 다음은 60개다. 3월 28일. 아, 왜 녹음이 안 되나 했더니 금동이가 다 씹어먹었네. 아, 이런.